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추수 감사절 섞임 특별 집회 메시지 일 번에 왔습니다. 이번 추수 감사절 섞임 특별 집회의 전체 주제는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을 함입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세 단어가 있습니다. 경륜이라는 단어와 통치라는 단어와 생활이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통치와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입니다. 전체 주제를 함께 선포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을 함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살아야 하고 단체적으로는 교회 생활을 살아야 한다는 부담입니다. 메시지 일 번의 제목은 하나님의 경륜을 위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메시지 일 번의 여는 말씀의 부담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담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이러한 것들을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기들에게는 계시하셨으니 아버지를 높이 찬양합니다. 이 구절에 보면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들에게는 숨기셨죠. 그러나 어린 아기들에게는 계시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메시지를 들을 때마다 교만하거나 스스로 확신하거나 안다고 말하지 않고, 심지어 우리가 영 안에 닫혀있는 사람이 되지 않고 어린 아이들이 가진 특징처럼 우리의 존재가 열려있고 영 안에서 가난하고 마음이 단순하고 순수해서 오직 그리스도만을 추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경륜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영 안에서 가난하고 열려있고 순수하게 추구한다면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들이 열려져서 우리에게 비추어질 것입니다. 여는 말씀의 두 번째 부담은 이 메시지의 중심적인 부담, 곧 베드로 전후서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 번째 형제님은 여는 말씀의 부담에서 유다서 라이프 스터디 사 번과 오 번 메시지를 반드시 정독하기를 요청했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될 때 꼭 유다서 라이프 스터디 사 번과 오 번 메시지를 보기 원합니다. 메시지 일 번의 제목은 하나님의 경륜을 위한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로마 숫자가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로마자 일 번은 베드로 서신서들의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제죠. 그 주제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자 이 번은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줄이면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도록 우리의 충만한 누림이 되시는 삼일 하나님께로 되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자 삼 번은 이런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중요한 사항들의 네 가지 측면, 첫 번째 삼일 하나님의 측면에서, 두 번째 믿는 이들의 측면에서, 세 번째 사탄의 측면에서, 네 번째 이런 우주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중요한 이러한 사항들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로마자 일 번은 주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로마자 이 번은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위한 것이죠. 그리고 로마자 삼 번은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중요한 사항들의 이 네 가지 측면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베드로 서신서들의 주제, 주제라는 것은 주되게 다루는 내용이죠. 그 내용은 하나님의 통치, 곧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나 로마자 이 번에서 비록 베드로 서신서들의 주제가 하나님의 통치이지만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아주 짧게 바로 우리의 충만한 누림이 되시는 삼일 하나님께로 우리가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충만한 누림이 되시는 이 삼일 하나님을 매일매일 누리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경륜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보았다면 우리는 로마서 삼 번에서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중요한 사항들의 네 가지 측면들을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로마자 일 번에서 서두에 있는 가장 많은 중요한 구절들이 날거, 어, 열거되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한 성경 구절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입니다. 그러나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을 그분의 영원한 영광 안으로 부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직접 온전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고 터를 튼튼하게 하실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심판하실까요? 그 목적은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 너무나 분명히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누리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가 잠시 동안 받는 고난을 통해서 그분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고 터를 더 튼튼하게 하실 것입니다. 로마자 일 번은 베드로 서신서들의 주제라고 이야기했죠. 곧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물론 베드로 서신서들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통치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행정이 있는 것은 바로 이 심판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런 권능의 손 아래에서 우리가 겸손해라는 말은 다 이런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이 심판이 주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행정이죠. 그러므로 A번부터 C번까지는 이런 하나님의 통치를 할 때, 하나님께서 통치를 집행하실 때 이런 심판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천사들을 심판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구약시대에 살던 여러 세대의 사람들, 또한 신약시대에서는 하나님의 집을 심판하는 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천년왕국 전에는 유대인들과 믿는 이들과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이 있고, 천년왕국 후에는 사람들과 귀신들을 포함하여 죽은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고 하늘들과 땅이 불타버리는 이러한 심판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심판의 역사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A번부터 C번을 유심히 읽어보면 여기에 심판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자 일 번의 D번에서는 세 종류의 심판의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징계와 두 번째는 시대적인 형벌과 세 번째는 영원한 멸망이 있습니다. 징계와 시대적인 형벌은 믿는 이들에 관한 것이라면 영원한 멸망은 믿지 않는 이들에 대한 심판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로마자 일 번의 이 번은 그러면 이 심판의 목적이 무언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목적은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모든 심판을 통하여 우주 전체를 말끔히 치우시고 정결하게 하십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이 심판의 목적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그분의 의로 충만한 새로운 우주를 만드시기 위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로마자 일 번의 F번은 이런 심판의 예시를 다니엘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두 왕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고, 다니엘서 사 장 이십육 절 또한 오 장 이십 절부터 이 장 이십팔 절을 읽어볼 때 느부갓네살과 그의 후손인 벨사살이 나오죠. 그들의 특징은 단순하게 하나입니다. 교만했다는 것이죠. 다니엘서 사 장 이십육 절은 이 느부갓네살이 교만했다가 다시 돌이켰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으로 하늘들이 다스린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참으로 하늘들이 다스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고 있고, 신약의 용어로 말하면 천국을 가리킵니다. 천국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 하늘에 속한 다스림, 곧 하늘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처럼 교만하지 않고 세상의 술에 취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늘에 속한 부름을 받은 이들로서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이제 로마자 일 번의 G번부터 H번 이 두 가지는 심판에 대한 우리의 적용, 심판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G번에서는 우리가 체류자로 사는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이죠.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아래 겸손하게 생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여러분이 체류자로 사는 동안 두려운 마음으로 지내십시오라고 이야기했죠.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지내기 원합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안에서 겸손해지도록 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아래서 겸손하게 생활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H번에서는 하나님을 공경하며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존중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모든 일에서 그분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놀라운 하나님이심을 결코 잊지 않기 원합니다. 이제 로마자 이 번입니다. 로마자 이 번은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라고 이야기했죠. 사실은 이 메시지의 중심적인 부담이 로마자 이 번입니다. 로마자 이 번의 A번과 B번은 이 베드로 전후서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베드로 전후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가 베드로 전후서의 중심 초점이나 기본 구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중심 초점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사람의 가장 중요한 심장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이 좀 없으면 우리가 살 수 있지만 심장이 멈추면 바로 사람이 죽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중심 초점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본 구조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기본 구조라는 것은 우리의 건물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이러한 철과 철로 된 이런 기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둥이 무너지면 그 건물은 붕괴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심 초점은 바로 우리가 삼일 하나님을 충만히 누리는 것입니다. 기본 구조는 바로 삼일 하나님이시고 또한 우리는 삼일 하나님의 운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A번에서 삼일 하나님에 대한 충만한 누림 안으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심지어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다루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일 하나님의 충만한 누림 안으로 동참하기 위해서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을 볼 때 여기에 마음에 숨겨진 사람이 나옵니다. 마음에 숨겨진 사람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바로 우리의 거듭난 영이요, 하나님의 영과 사람의 영이 연합된, 연합된 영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숨겨진 사람, 곧 우리 사람의 영은 우리의 몫이신 삼일 하나님을 누리는 수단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끊임없이 영을 사용하고 훈련함으로써 이 삼일 하나님께 참여하고 동참하며 그분을 누려야 합니다. 삼일 하나님을 충만히 누리는 유일한 길은 바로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신성한 영과 동역하고 신성한 영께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일 하나님에 대한 충만한 누림을 우리의 영을 사용해서 누린다면 비번에 보면 삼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어서 그분의 완전한 구원을 성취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영 안에서 거듭나게 하고 우리를 또한 혼 안에서 자라게 하고 변화되게 하고 건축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마지막으로 우리의 몸이 영광스럽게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삼일 하나님에 대한 충만한 누림 안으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시죠.
그리하여 그 목적은 삼일 하나님께서 운행하시어서 그분의 완전한 구원을 성취하는 것, 이것이 바로 C번과 D번의 신약의 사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C번과 D번은 이 신약의 사역을 말하고 있죠. 초기에 많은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일하는 방식과 사용하는 용어와 말하는 방식과 어떤 일에 대한 관점과 가르침을 제시하는 법은 서로 달랐을지라도 그들은 동일하고 유일한 사역, 곧 신약의 사역에 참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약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줄이면 D번에 있는 것처럼 삼일 하나님의 체현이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그 초점으로 하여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를 공급하고 분배하여 삼일 하나님의 충만한 표현, 곧 충만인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강조하고 로마자 이 번을 마치기 원합니다. 우리는 다 주님을 사랑하는 믿는 이들이죠. 이러한 믿는 이들을 환경과 일들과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 혹은 지체들과의 관계에 있어 봉사하면서 함께 수고하는 이런 동역자들과의 관계에서 우리 자신을 다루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목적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누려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우리를 직접 온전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고 터를 튼튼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의 순전한 젖을 먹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서 살아있는 돌들, 곧 귀한 보석들로 변화되어 영적인 집을 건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집은 거룩한 제사장 체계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믿는 이들을 환경과 일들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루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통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도록 우리의 충만한 누림이 되시는 삼일 하나님께로 계속 계속 우리를 되돌아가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우리는 너무나 자주 삼일 하나님을 누리는 이 본질적인 길에서 너무나 자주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매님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빗나간 것들에서 영안으로 돌이켜 새롭게 삼일 하나님을 충만히 누리는 길로 우리가 되돌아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갈망을, 하나님의 경륜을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를 삼기 원합니다. 이렇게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로 삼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로마자 삼 번입니다. 로마자 삼 번은 베드로는 이 여덟 장밖에 되지 않는 그의 서신서에서 창세전 영원 과거부터 영원 미래의 새 하늘과 새 땅까지 하나님의 경륜 전체를 다루었습니다. 그는 신원자들이 예언했고 사도들이 전파했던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중요한 사항들을 네 가지 측면에서 밝혀주었다는 것입니다. 네 가지 측면은 A, B, C, D에 나오죠. 첫 번째는 삼일 하나님의 측면에서, 두 번째는 믿는 이들의 측면에서, 세 번째는 사탄의 측면에서, 네 번째는 우주의 측면에서입니다. 먼저 삼일 하나님의 측면에서 우리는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분의 영광 안으로 부르신 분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 영은 구속하시고 구원하신 사람들을 계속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삼일 하나님의 이러한 신성한 능력의 공급으로 우리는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은혜를 누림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고 견고케 하고 강하게 하고 터를 튼튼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를 징계하시고 통치하시고 심판하시는데 이것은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는 기회를 갖도록 오래 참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놀라운 삼일 하나님은 그분의 완전한 구원을 가지고 영광 가운데 나타나셔서 또한 우리를 영광 가운데로 이끄실 것입니다. 두 번째, 믿는 이들의 측면이죠. 우리는 선택과 부름과 구속과 거듭남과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에서 더 전진해야 되죠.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이 자라고 발전되고 변화되어서 건축된 영적인 집을 건축해야 합니다. 건축된 영적인 집이 무엇입니까? 바로 왕들인 제사장 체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된 특별한 족속이고 특별한 거룩한 민족이며 특별한 백성으로서 잊지 마십시오. 왕들인 제사장 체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적인 심판으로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마다 그 목적은 우리를 경건하게 하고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여서 결국 의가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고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사탄의 측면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대적 마귀로서 사탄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삼킬 사람을 찾아 돌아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런 하나님의 경륜에서 빗나가도록, 삼일 하나님의 이런 충만한 누림에서 빗나가도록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삼킬 사람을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베드로 서신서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 안에 있다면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측면에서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주적인 측면에서입니다. 우주적인 측면에서 볼 때 우리는 타락한 천사들의 심판을 보죠. 경건하지 않았던 옛 세상은 홍수로 심판받아 멸망당했습니다. 경건하지 않았던 도시들은 잿더미가 되었죠. 변절 가운데 있는 거짓 교사들과 조롱하는 이단적인 사람들과 악한 생활을 하고 있는 인류를 심판하셨습니다. 하늘들과 땅은 다 타버릴 것이며 죽은 사람들과 귀신들은 모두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결국 새로운 우주인 새하늘과 새 땅에 하나님의 의가 영원토록 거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우리는 메시지 일 번에서 하나님의 경륜을 위한 하나님의 통치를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줄이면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을 수행하고 성취하기 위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베드로 서신서들의 주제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있지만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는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서신서들의 중심 초점과 기본 구조는 바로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도록 우리의 충만한 누림이 되시는 삼일 하나님께로 우리를 계속 계속 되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